이 새끼가 아니 근데 야 철구야, 내가 막말로 따지고 보면은 이 새끼 뭐 예전에 뭐 우리 처음에 우리 어디서 만났었더라?
네.
예전에 뭐 그 최군 뭐 어떻게 그 좀 그 순천에서 한번 봤었나?
아, 예, 예.
그때 어디 이 새끼 눈도 못 마주치던 놈이 이제 어디 어? 어?
네, 죄송합니다.
킹봉 아무리 뭐 방송에서 뭐하고 따지만 임마 실제로 그러면 안 돼. 어? 봉준 임마 그만 붙여봐라 이 새끼야. 어?
예.
재밌게 이제 이렇게 그래도 술 먹방에서도 어떻게든 이제 살려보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한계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
아, 형님이 무슨 잘못입니까?
아니야.
제가 이제 잘 못 받아쳤습니다, 형님. 제가 더욱더 열심히 해가지고 형님 클래스에 맞추겠습니다, 형님.
아니 그래서 아니 지금도 이제 이렇게 이제 좀 방종해라.
예. 아,
노잼이다. 아, 좀 이런 말 듣고 하니까 참 제가 왜 이렇게 방송 5년 방송 헛했구나. 응? 아니 여러분들, 아니 제가 오늘 그렇게 방송을 못했습니까? 예? 이 새끼가, 아 여러분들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아 저도 나름 많이 노력했다고요 형님. 아 형님들. 예. 아, 야! 봉준아 한 잔 따라봐라.
예, 형님.
어? 오늘 기분 개 족같아서 안 되겠다.
예.
어? 어. 따라봐 빨리 빨리 이 새끼가 이씨.
예, 형님.
더!
아, 괜찮으시겠습니까, 형님?
더! 그만. 새끼가, 어? 새끼가 잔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, 어?
저거 좀 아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예.
아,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
아니, 근데 이게 정말 죄송한데
아, 정말 죄송합니다.
왜 형님만 <laughs> 별풍선이 왜 이렇게 안 도시?
시청자들이 인터뷰 한번.
아, 봉준이 방송이야?
네.
아, 예. 봉준이 방송은 처음이네.
아, 예, 형님. 처음 뵙네요, 형님. 예, 어쩌다 보니까. 아니, 형님, 지코 새끼라든지 그런 거 한번 불러주십시오.
에이, 너가 먼저 나를 불러야지. 그게 맞지.
아닙니다, 형님. 아니, 형님, 아닙니다.
시원해 케빈날 원청의 썰리를 털 투파에이 바이웨이 you know that make it say. 풀 영상은 이쪽, 다른 하이라이트는 이쪽에서 확인하세요. <laughs> 바이.